덕질을 멈춰선 안 돼!
휴덕방지위원회 좋아요,
구독, 알림 설정 같이 하기로 해놓고.
알림 설정 나 혼자 해야지.
아하. <laughs>
<laughs> 안녕. 은비야, 인기 만점이구나 너.
와.
저보다 인기가 많네요. <laughs> 응?
와! 별명이 굉장히 아까 말한 것처럼 많아요. 개분비, 권에바, 권은비 귀여워, 귀여운 권은비 오바, 뭐 기역, 이응, 비읍으로 우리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지어주셨는데 이번에는 은비 씨가 짓는 은비 별명. 프로 N행시 달인이니까 기역, 이응, 비읍을 만들어주시면 돼요.
음. 네. 제가 애교를 잘 못하는데 또 휴방을 위해서라면 해야죠.
헉, 진짜요? 와. <laughs> 네.
<laughs> 숨고 싶다.
제가 한번 도와드릴까요?
네.
무대 위에서 멋있어, 무대 아래선 귀여워, 캡 은비?
아, 이런 거!
네, 요, 요런 느낌.
꼬마야, 나도 한번 해볼게. 해보겠습니다.
네.
선생님, 감 떨어지신 거 아니에요?
예? 감이요? 감은 없는데 여기.
그럴 땐 감은비?
자!
아, 박수! 제가 이런 걸 못해요, 선생님.
<laughs> 제가 알기로는 휴대폰 저장할 때 굉장히 딱딱 <laughs> 굉장히 딱딱하게 저장을 하신다고 들었어요.
<laughs> 네. 저는 이제 또 심플하고 간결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딱딱해야지 보기가 쉽거든요.
네. 아, 그렇죠.
이게 누구야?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다 딱딱하게 저장을 합니다.
네. 최근에 또 엠비티아이를 또 뭐가 나왔죠?
네. 그러니까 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재기발랄한 활동가였던 건 기억나요.
<laughs> 아, 이엔에프피.
네, 맞습니다.
어, 이엔에프 왜 이렇게 늦게 엠비티아이를 하신 건지.
사실 그런 거에 딱히 관심이 없어요.
음.
근데 이제 팬분들께서 너무 궁금해하시니까 아, 해볼까 하다가 이제 딱 해서 알려드렸죠.
<laughs>
저는 오로지 팬분들을 위해 했습니다.
어, 이뻐. 은비 씨 이뻐 어떤 뜻인지 아세요?
이뻐요?
음. 아, 제가 진짜 이...
나 이뻐? 나 이뻐? 약간 이런 거? 응?
와!
쉬지 마.
아, 쉬지 마, 쉬지 마. 이뻐.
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건 멍멍이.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건 멍멍이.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건 멍멍이.
에?
나 힘든데.
나 힘든데.
<laughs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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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큐.
이미 우린 처음부터 기다려왔던 것처럼 아무도 몰라 우리 사이. 몰라 우리 사이 더 감각에 사이 너와 나는 점점 서로의 시간을 넘어오잖아. 두 눈을 감을 때 내게 보여진 공간에 Just like